브릭스리딩 백 다시 이 unit sixteen Our Friend. 우리의 친구. 어떤 친구일까? 어, 여기 보니까 달 그림이 있지. 달이 우리의 친구예요 라는 얘기인 것 같은데 I am the moon. 나는 moon이야. Earth and I are friends. 지구하고 나는 친구야. I am about. 그 다음 여기 보니까 숫자가 굉장히 길지. 이거 어떻게 읽을까? 여기 보니까 컴마가 몇 개 보여? 컴마가 세 개 보이지? 제일 끝에 있는 컴마부터 보자. 제일 끝에 있는 컴마는 천의 자리야. 일, 십, 백, 천. 그치? 천 자리에 있는 컴마는 thousand. 다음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자리에 있는 컴마는 million. 그리고 또 그 제일 앞에 있는 자리에 십억 자리에 있는 컴마는 billion이거든. 그러면 컴마 바로 앞에 사가 있으니까 사십억. 그치? 이 컴마는 십억 자리에 있는 컴마라서 사십억이 되겠다. four billion five hundred 오백 million. 두 번째 컴마는 million이라고 했지? 오백 million이니까 five hundred million years old. 사십오억 년, 오억 살이 되었어. 그치? 이렇게 얘기하겠다. 그치? 어, 좀 길지만 다시 한번 해볼게. I am about four billion five million years old. 나는 나이가 이렇게 되었어. 어, 그런데 딱 이게 된 게 아니라 이 정도 된 거니까 앞에 about이 써져 있거든. About은 약, 대략, 대략 내 나이는 이쯤이야 라고 얘기한 거야. 그래서 about을 쓴 거거든. 그러니까 정확하게 사십오억 년, 오억 살이 된 게 아니라 나는 대략 사십오억 살이야. I am rock inside and outside. Inside는 안쪽, outside는 어디야? 바깥쪽. 어, 나는 안쪽과 바깥쪽이 다 rock이야, rock. 돌로 되어 있어. 그치? I can look white, yellow, gray and red. 여기서 look은 우리 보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거든. 나는 보일 수 있어. 나는 I can look, 보일 수 있는데 어떻게 보일 수 있냐면 하얗고 노랗고 gray는 무슨 색깔이지? Gray는 회색. 회색이고 또 빨간색으로 이렇게 보일 수 있어. 색깔이 우리 달 색깔이 가끔 다르게 보이잖아. 그치? 밤하늘의 달을 보면. 그 다음 I don't always look the same. 그래, 맞아. 나는 이렇게 색깔이 여러 가지로 보이니까 내가 항상, always는 항상, 항상 look the same, 같아 보이지는 same은 같은이지 같아 보일까? 같아 보이지 않을까? 어, 그렇지 않아. I don't. 다시 읽어볼게. I don't always look the same. I can look, look round. 어, 나는 이렇게 둘러볼 수 있어. 그치?
아, 미안해, 미안해. <laughs> 둘러보는 게 아니라 I can look round. 나는 동그랗게, 동그랗게 볼 수 있어. 보일 수 있어. Round, 동그랗게 보이고, round는 동글동글한. 처음에 이제 보름달은 둥그렇게 보이잖아, 그치? 그리고 I can look like a half circle. 그리고 나는 또 뭐처럼 보일 수 있냐면 여기서 like는 좋아하다는 뜻이 아니라 뭐뭐처럼 이란 뜻이거든. 그러면은 look like 하면 어떻게 해석할까? 음, 뭐뭐처럼 보이다라고 알면 되겠지. 어, 나는 뭐뭐처럼 보일 수 있냐면은 circle인 게 circle인데 half circle. Half는 반이잖아. 그치? Half에서 우리 조심해야 될 거는 H A L F인데 L이 소리가 안 나거든? 그래서 half 할 때 L을 발음하지 않았지. 그치? Half circle. 이렇게 L이 없는 것처럼 발음해야 돼. 우리 걷다 walk처럼 walk도 work 하면 안 되잖아. 그치? Half도 half 하면 안 되고 half. Half circle. 어, 반, 동그라미의 반이니까 음, 반달, 우리 반달 모양 있잖아. 반원처럼 보일 때도 있고. 어, I can, I can look like the letter C. 나는 또 뭐처럼 보일 수 있어? I can look like 뭐뭐처럼 보일 수 있어. 어, 어떤 것처럼 보이냐면 letter는 뭘까? 너희들이 아는 letter 뜻이 뭐야? 편지, 그치? 편지 말고 어떤 뜻이 있냐면 A, B, C, D 이런 알파벳 글자 하나하나의 뜻이 있거든. 그래서 글자라는 뜻이 있는데 어떤 글자? Letter C는 뭐야? 알파벳 C처럼. 그치? 알파벳 C처럼 보일 수 있어. 달이 이렇게 초승달이나 그믐달이나 되면 얇아지면 C처럼 보이잖아. 그치? 나는 반, 반원처럼 보이기도 하고 C처럼 보이기도 하고 round, 동그랗게 보이기도 해. I move around Earth. 나는 Earth를 이렇게 move around. 어, 달이 지구, 지구 주변을 이렇게 돌고 있잖아. 그치? 나는 어, 달 지구 주변을 돌아. Space rocks hits me. Space rocks 뭘까? 이런 것들. 우주에서 떠다니는 이런 운석들. Space 우주, rock은 돌이니까 space, space rocks는 운석이겠지? 그럼 운석이 나를 hit me, 나를 때려. Ouch. 음, 아플 때 이런 표현 하잖아. 어, 그리고 space ice. 그리고 또 우주에는 ice, 얼음도 있나 봐. 그 얼음들이 나를 hits me, 나를 때려. Ouch. I have deep holes. 그래서 내가 이렇게 space rock에 맞아서 어떻게 됐을까? 어, 구멍이 생기겠지. 구멍이 영어로 뭐야? Hole. 그런데 깊은 구멍이니까 deep, deep은 깊은, deep holes from, from them. 그것으로부터 깊은 홀이 생겨. 깊은 구멍이 생겨. 여기서 them은 뭘까? 바로 아까 말한 space rocks 아니면 space ice겠지?
그걸로 맞아서 깊은 구멍이 생기고 그걸 가지게 돼. I have deep holes from them. Look up at me. 나를 쳐다보는데 나를 봐. 근데 우리가 달을 보려면 위로 봐야 되잖아. 그치? 하늘에 있으니까. 그래서 look up까지 쓴 거야. In the night sky. 밤하늘에서 볼 수 있지, 당연히. Let's be friends too. 우리도 친구가, 우리도, too니까 뭐뭐도, 우리도 친구가 되자. Let's 뭐뭐 하자.